강원도에서 왔습니다.
전북 학부모연대 등 마흔두 개 단체는 일부 시민단체가 고송경진 교사를 성폭력 가해자로 몰아세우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유월 법원으로부터 공무상 순직을 인정받았는데도 학생들의 이 차 피해를 언급하며 이제는 송 교사를 성폭력범으로 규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급기야 뜬금없는 단체들이 나서서 스쿨미투 운운하며 마치 송경진 교사를 성희롱이란 단어도 모자라 성폭력범으로 또다시 규정하는 것에 저희 학부모들은 아연실색하며 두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들 단체는 학교 안 성폭력에 대해 단호한 대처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송 교사 사건은 성폭력 사건이 아님에도 여전히 편향된 인식과 목소리로 낙인을 찍어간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를 주장하는 단체가 아이들을 이용해 자신들의 이익을 도모하는 것이 아닌지 우려스럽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이미 그들은 교사와 학생을 사랑과 존경의 관계가 아닌 각자와 강자와 약자로 인식하고 교육하고 있으며 자신들의 목적에 맞게 아이들을 이용하는 그들의 행동들이 오히려 진실된 피해 학생들을 구제할 수 없는 사회적 분위기로 만들고 있습니다.
김승환 교육감을 향한 비판도 이어졌습니다. 비슷한 사건의 재발을 방지하고 앞서 사과가 있어야 하지만 선의의 법과 원칙만을 고집한다고 꼬집었습니다.
법과 제도가 아무리 잘 만들어져도 사람들이 어떤 것을 갖고 운영하느냐에 따라 틀린데, 저는 이런 표현을 좀 쓰고 싶어서, 양심 없는 사람이 좋은 법을 활용하면 이런 결과가 나온다. 그 사상이죠, 철학. 그건 자기는 약자를 위해서 대신 싸우는 정의의 사도다.
이들 단체는 사안과 관련해 어떠한 이유로도 진영 논리 또는 정치적 접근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왜곡되지 않은 사실이 똑바로 알려지고 현장에서 제대로 된 교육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전주뉴스 박원기입니다.